물이 이렇게 계속 흘러갑니다. 흘러가면은 마지막 부분에 이렇게 막아 주셔야 됩니다. 물이 더 이상 빠지지 않도록. 제가 이거 막는 게 없어 가지고 저는 호스를 잘라 끼우고 철사로 이렇게 단말 처리를 했습니다. 그리고 그 점적 테이프를 한 줄씩 풀면은 힘드니까 두 줄 바로 풀기 위해서 끝부분을 이렇게 핀으로 땅바닥에 꽂아 두시고 이렇게 한 번만 가시면은 두 줄이 형성됩니다. 이렇게 두 줄을 깔으셨다면은 여기다 연결하면 됩니다. 여기 흙이 못 들어가도록 테이프를 마련했습니다. 이 테이프는 제거하시고 점적 테이프를 꽂으시면 됩니다. 이거는 풀면은 잠기는 겁니다. 일단 다 잠궈 두시고 호스를 여기다가 꽂아 넣으시고 물 나는 구멍은 항상 위쪽으로 나오도록 해 주십시오. 뒤집히면은 이물질이 끼면은 구멍이 막힐 우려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점적 테이프는 구멍이 위쪽으로 나오시게 하면 됩니다. 이 밸브를 풀어 주셔야 잠깁니다. <clears throat> 이렇게 풀어 주시면 됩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하겠습니다. 잠궈 놓은 상태에서 점적 테이프를 꽂으시고 구멍이 똑바로 오도록 만들어 놓고 풀면은 잠기는 겁니다. 자, 이제 저 끝에 단말 처리를 하러 가겠습니다. 이거는 그 점적 테이프 단말 처리하는 건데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한 이쯤 자르겠습니다. 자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구멍이 있습니다. 이 구멍 사이로 끼우시면 됩니다. 이렇게 딱, 딱 돌리면은 끝납니다. 그리고 저 끝에 단단히 고정이 되어야 됩니다. 왜냐하면 이걸 바짝 당겨 주셔야 됩니다. 그렇지 않으면은 여름에 더운 날씨에는 쭉 늘어나 가지고 이게 비닐물층 밖으로 막 넘어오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당겨 주셔서 고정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고정하는 겁니다, 이거는. 자, 그리고 이런 철핀으로 중간중간에 고정을 해 주셔야 됩니다. 여름에 제가 팽창이가 늘어난다 그랬잖아요. 두둑 밖으로 이탈을 못하도록 중간중간에 고정을 해 주셔야 됩니다. 마감 캡이 또 이런 것도 있습니다. 마감 캡이 없으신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점적 테이프를 이렇게 요 정도로 잘라 두시고 이걸 넓게 한 번, 두 번, 뭐 이래 세 번 이 정도 확 접으세요. 확 접어 가지고 요 사이에 끼워 주시면 됩니다. 딱 끼워 주시고 철핀을 요 사이에 넣으셔 가지고 요렇게 땅에 딱 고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이거는 단단하게 절대 빠지도 않고 물도 새지 않습니다. 마감 캡을 구입 못 하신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구독자님들, 지금 비가 막 내리고 있습니다. 제가 오늘 그 점적 테이프 마무리를 하고 영상 올리려고 했는데 급하신 분들이 너무 많이 계셔가지고.